단원마무리 일 번. 오른쪽 그림의 각 엑스오와이와 크기가 같고 반직선 피큐를 한 변으로 하는 각을 작도하려고 한다. 다음 작도 순서를 바르게 나열하여라. 자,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를 물어보는 문제죠. 그러면 우선 우리가 해야 될 건 점 O를 중심으로 원을 그려서 오엑스와 오와이의 교점을, 반직선 오엑스, 반직선 오와이와의 교점을 각각 A, B로 잡아야겠죠. 지금 얘가 먼저 완성이 되어야 됩니다. 자, 그럼 미음이 제일 먼저 와야 되고, 그 다음 이까지 완성이 됐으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점 P를 중심으로 선분 오에이 길이를 잰다. 뭐 오비 길이를 잰다. 재야겠죠. 오에이 길이를 재고 걔를 점 P 위에 똑같이 그려봐야 됩니다. 오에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야겠죠. P를 중심으로. 그럼 보기는 디귿이 된다. 그 다음 보기는 디귿이다. 자, 오에이 길이를 재서 여기에 똑같이 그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컴퍼스를 통해서 에이비 길이를 재야겠죠. 지금 여기서 일로 옮겨가는 과정이니까 오에이, 오에이 이렇게 이렇게 그린 다음에 에이비 길이를 잰다. 에이비 길이를 재는 보기는 기역이 된다. 그 다음 에이비 길이를 쟀으면 점 D를 중심으로 선분 에이비 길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이 원을 그려봐야겠죠. 점 D를 중심으로 요런 원을 그려야 된다. 이 반지름 에이비랑 똑같은 보기에서 리을에 해당된다. 그 다음 맨 마지막 니은 피씨를 긋는다. 반직선 피씨를 쭉 연결해주는 거죠. 니은이 된다. 정답은 미음, 디귿, 기역, 리을, 니은입니다.